자, 오늘은 창세기 5장 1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아담 자손의 계보가 이러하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되. 아멘. 자, 제가 1절만 봉독을 했는데 오늘은 아담의 자손의 계보 중에 셋이 또 태어납니다. 이 셋의 계열에 대해서 오늘 좀 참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아담의 이 자손 중에 셋의 계열로 우리가 올라타야 합니다. 셋의 계열의 경건함으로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입고 거룩함을 향한 이 갈망과 또한 여자의 후손인 메시아를 우리가 낳아야 합니다. 우리 삶에서 이 메시아가 태어나야 된다는 것이죠. 어떻게 태어납니까? 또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말씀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삶 가운데 말씀이 우리 삶의 행동을 통해서 말씀대로 삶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나타나려 하려 함이라. 이것은 뭐냐면 메시아가 내 삶을 통해서 그 말씀대로 내 삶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우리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말씀이 우리 삶을 통치를 하고 인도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대로 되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셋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래서 예배가 회복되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가 회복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인의 계보는 사망의 계보입니다. 가인의 계보는 악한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죽어야 합니다. 우리 속에서도 가인의 계보가 있고 셋의 계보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악을 선으로 이겨야 합니다. 반드시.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게 나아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인의 계보의 속성들, 이 속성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 안에 두 가지의 속성이 있는데 하나는 선을 따르고자 하는 속성이 강하고 또 하나는 내 혼이 즐거운 쪽에 그 원래 원주민인 그 속성, 옛사람의 성품이 이 가인의 계보가 속성이 내 안에 잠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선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가인의 속성으로 육적인 삶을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망의 종노릇을 하고 살았지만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난 이후로부터는 우리가 선을 따라서 악을 이겨내고 날로 날로 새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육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육은 어둠을 이길 수 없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은 벌써 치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말한 대로 됩니다. 여러분, 내가 무슨 말을 듣고 어떤 가짐을 가지고 결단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선으로 악을 이길 수도 있고 영혼이 무너져서 악이 선을 진멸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 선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 자체고 하나님 자체입니다. 말씀이 하나님이고 성령님이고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의 그 선을 따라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20절에 보면은 향수했다는 말이 나옵니다. 그가 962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녹을 가리켜서 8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놓고 그가 에녹이 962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이 향수하고 죽었다라는 것은 뭐냐면 성령의 열매를 맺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성령의 열매를 반드시 맺고 이렇게 죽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육신의 생명은 이미 끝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 품에서 아름다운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인데, 우리가 정말 사망의 종노릇을 왜 합니까? 죽기를 싫어해서, 일생 동안 죽기를 싫어해서 사망의 종노릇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내 자신이 죽기를 싫어합니다. 뭐가 죽기를 싫어합니까? 미워하는 거, 그거 죽기를 싫어하는 것이죠. 욕심 부리는 거, 그거 죽기를 싫어하고, 간음하는 거, 그거 죽기를 싫어합니다. 너무 좋기 때문에 내 혼이 즐겁고, 음란한 거, 그게 너무 죽기가 싫어하는 거죠. 그래서 일생 동안 기복신앙, 그거 죽기가 싫은 거죠. 일생 동안 마귀의 종노릇을 하고 영원히 끝을 낸다는 아름다운 세상에 하나님하고 그곳에 가지 못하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사망의 종노릇 하다가 영원한 사망으로 우리가 갈 수밖에 없다고 성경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생 동안 우리가 죽기를 싫어합니다. 악에 대해서. 자, 우리는 이제는 결단을 해야 됩니다. 우리 삶에 어려운 일이 왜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 죄성을 끊어내기 위해서 어려움이 자꾸 보낸다는 것이죠. 내가 어려움을 내가 오게끔 내가 사망의 종노릇을 하기 때문에 악이 나를 진쳐서 나를 괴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깨닫지 못합니다. 왜 나한테 이런 사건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망을 끊어내고 생명의 부활로 우리가 이렇게 거듭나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이거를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비로소 셋이 태어납니다. 셋이 태어나서 셋의 계열을 우리가 탈 수 있도록 하나님은 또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여기 6절에 보면은 에노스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이 에노스라는 이름은 우리가 병들어 죽을 수밖에 없는 자, 이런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되는데 내가 병들어 있다는 것을 자각을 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병든 자, 영적으로 내가 건강하지 못하고 내가 죄로 인해서 병이 들어 있다는 것을 먼저 자각을 해야 됩니다. 마태복음의 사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환자들을 많이 고치시죠. 어떤 사람은 그 많은 군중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부르짖는 자들을 고쳐줍니다. 그리고 삭개오도 나무 위에 올라가지 않습니까? 자기가 작은 자죠. 작은 자는 내가 정말 작은 자입니다 하고 내가 아무것도 아닌 자입니다. 내가 죄만 짓고 사는 자입니다. 이것을 깨달은 자가 나무 위에 올라간다는 것이죠. 자기가 작은 자라는 것을 깨달은 자입니다. 그게 그냥 키가 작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 그 나무 위에 올라갔다는 것은 그게 생명나무를 타기 위해서 그 위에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을 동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나를 내 마음을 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은 말씀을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나에게, 여러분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자에게 내가 거룩하다, 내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 내가 교회를 몇 개를 지었다, 11조 헌금을 엄청나게 했다, 내가 전도를 많이 했다, 이런 자에게 오지 않습니다. 내가 환자입니다. 내가 병든 자입니다. 내가 죄지은 자입니다. 내가 문둥병자입니다. 내가 눈먼 자입니다. 예수님, 내가 눈먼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바로 볼 수 있는 눈이 없습니다. 나는 소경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는 절뚝반입니다. 이런 병든 자들을 살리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도 본절에서 보면 에노스라는 이름은 병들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입니다. 이러면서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과 저도 이렇게 에노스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죄인임을 먼저 깨달아야 합니다. 깨닫고 죄를 토설해서 예수님께 전가시키고 죄사함을 입어야만 이 진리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능력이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불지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인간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펼쳐놓습니다. 내가 얼마나 더럽고 추악하고 얼마나 거짓이고 내가 얼마나 성전 꼭대기에 올라서 가증한 인간으로 서 있는지, 멸망의 진노의 자식인지 나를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예수 믿는다고요? 은사가 많다고요? 예, 저에게도 그런 은사가 많이 일어나고 예수 열심히 열심당원으로 믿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 앞에 십자가 앞에서 회개가 일어났는데 하나님께서 나보고 멸망에 가증한 교만한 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한테. 얼마나 더러운 인간인지 내 실체를 다 보게 했습니다. 나만 그렇습니까? 이렇게 된 자들이 하나님을 봅니다. 여러분.
그전에는 이 십자가 앞에서 내 죄를 토설하지 않을 때는 내가 얼마나 거룩한데요. 얼마나 내가 위대한 사람인데. 어? 은사가 나타나면 나이가 많건 적든 목사든 뭐든 그냥 앉으라고 방석까지 싹 깔아줍니다. 무릎 꿇고 앉아서. <laughs> 자, 근데 이 은사는 생명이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 그 생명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내가 죄를 회개하고 내가 병든 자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정말 죄사함을 받고 용서함을 구하고 죄사함을 받고 긍휼을 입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자들이 다 살아납니다. 그래서 그들이 복음을 외치는 나팔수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에노스, 우리는 병들어 죽을 수밖에 없는 자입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고쳐주세요. 나를 살려주세요. 나는 지옥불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죄의 덩어리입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렇게 돼야 된다는 것이죠. 자, 게난이라는 사람은 세우다, 깃들이다, 보금자리를 만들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말씀의 복음으로 거듭난 하나님 백성이 예수님 품 안에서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셋의 계열은 살려주는 영으로 우리가 살아난 것을 얘기하고 또 살려주는 영이죠. 자, 그래서 이게 생명의 계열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생명의 계보를 타야 됩니다, 여러분. 자, 마할랄렐은 하나님을 찬양하다. 하나님은 그래서 그 은혜를 입으니까 내 모든 삶을, 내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을 찬양하고 성령님에 감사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너무 고마워하고 예수님 은혜 감사해서 그분의 명령에, 왕의 명령에 따라가는 그런 자로 찬양하면서 가는 이런 자들이 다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그런데 감히 예수님 자리에 재림한 예수들이 나와가지고 자기 이름을 올려놓습니까? 자, 하늘에서 떨어진 루시퍼입니다. 루시퍼. 그 자들은 다 멸망의 종들입니다. 여러분. 사단이죠. 사단. 땅에 찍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땅에 찍힌 자들 흙을 먹고 살으라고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뱀에게 얘기를 하죠. 너희들은 흙을 먹고 산다고. 이 뱀이 나중에 자라서 이 영적인 계보에 올라오면 용이 되지 않습니까? 용이 돼가지고도 흙을 먹고 삽니다. 땅에 꽂혀버립니다. 그래서 흙을 먹습니다. 이 흙은 뭡니까? 사람을 먹고 산다는 것이죠. 사람이 흙으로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 성령의 호흡이 들어가지 않는, 성령의 진리가 들어가지 않는 사람을 미혹해서 그 영혼을 갈취한다는 것이죠.
얼마나 하나님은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그러니까 미혹돼서 이단으로 끌려가는 자들은 다 흑들입니다. 흑. 성령의 진리를 알지 못하고 성령의 호흡이 들어가지 않는 사람들, 그런 사람 다 미혹돼가지고 진리가 없으니까 거기 미혹돼가지고 진리 완전 그 세뇌시켜버리거든요. 독극물로. 그러니까 그게 세뇌가 돼가지고 그냥 앵무새가 돼가지고 그들의 하수인이 돼서 헌신을 다하지 않습니까? 몸 그냥 자기 헌신을 다합니다. 가족까지 깨가면서. 흑들입니다. 흑. 하나님의 호흡이 들어가지 않아서 진리를 알지 못하는 사람을 미혹해 나갑니다. 그래서 그 자들이 유월절에 대해서 아십니까? 이렇게 그리고 또 신천지도 옵니다. 그들이 오면은 특히 신천지들하고 또 저기 뭐야 그 예전에는 여호와 증인들이 많이 다녔는데 요새는 하나님 교회에서 그 장길자 어머님 교회라고 그래가지고 그것을 많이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신천지하고 이런 사람들 진리를 가르쳐주면 다 도망갑니다. 희한하죠? 왜 진리를 듣고자 하지 않습니다. 다 도망가라고 그것까지 세뇌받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행동을 합니다. 자, 우리가 진리를 안다면은 정말 성령의 호흡이 들어갔다면은 절대로 거기 미혹되지 않습니다. 근데 왜 많은 사람들이 거기 미혹되는지 혹하고 미혹된다는 것이죠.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말씀도 그렇게 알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정확하게 말씀을 알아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구렁이 담 너무 너무 유월절이 그 예수님 십자가 사건을 다 빼버리고 그냥 유월절에 말씀을 이렇게 예수님하고 만찬 뗀 것을 유월절 지켰다고 그래요. 그래서 재앙이 넘어갔다고, 만찬을 뗐으니까 재앙이 넘어갔다고. 그걸 아냐고. 그 가운데는 뭐가 있습니까? 예수님 십자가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십자가는 단독 사건입니다. 그분의 십자가가 우리를 죄를 사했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토설하고 죄사함을 입은 사람에게 재앙이 넘어가는 유월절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념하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은혜를 입은 자가 재앙이 넘어갔기 때문에, 사단이 지나갔기 때문에 예수님을 다 빼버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너무 이단들이 지금 판을 치고 있다는 것이죠. 저는 매일 만납니다. 매일. 어떻게 나한테 맨날 그런 사람들이 걸립니까? 맨날 만나는데 다른 사람들이 걸리는데 맨날 도망갑니다. 자, 이런 일이 매일 있습니다. 자, 마할랄렐은 하나님을 찬양하다는 뜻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라렛이라는 이름은 적진지로 내려가다. 자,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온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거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 요한복음 3장 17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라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절대로 죄 짓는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너희가 죄를 짓는 것은 진리의 말씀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가 인간의 본성대로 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이 너희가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인의 열매를 맺고 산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불쌍히 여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거죠. 가로막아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지은 죄를 다 담당하시고 진리를 가르쳐 주시러 오신 거 아닙니까? 죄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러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 자체가 이 땅에 내려오셨는데 이 하나님 자리를 다 없애면 어떻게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를 불지옥에서 건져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야렛입니다. 야렛. 야렛. 제 생명의 계보입니다. 셋의 계보. 계보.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에녹은 또 므두셀라를 낳습니다. 이 므두셀라가 죽으면 반드시 심판이 임한다. 이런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이 므두셀라는 창을 던지는 자, 이름 속에 창을 던지는 자, 이런 이름이 있습니다. 심판이 있을 것을 반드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녹은 반드시 심판을 있을 것임을 믿고 전하면서 살았다는 것이죠. 자, 노아 때, 노아도 그렇습니다. 노아가 은혜를 입었더라. 이 은혜는 무조건적인 은혜죠. 우리가 공로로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 십자가 사건을 믿고 내 죄만 전가시키면 예수님의 은혜를 다 받습니다. 이 은혜를 입고 방주를 지었다고. 이 은혜를 입고 우리도 이 은혜를 입고 거룩한 성전을 지어야 된다고. 은혜를 입었다고 다 된 것이 아니라고요. 이단도 이단이지만 지금 기독교 정통이라는 교회도 지금 은혜를 입은 것이 다 됐다고 이렇게 하니까 지금 거룩하게 변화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은혜를 입고 방주를 지었다고. 거룩한 성전을 지었다고요. 자, 은혜를 입은 것은 이른비 성령이 온 것입니다. 늦은 비 성령은 추수입니다. 추수. 거룩하게 알곡된 자를 천국 곳간에 넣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거룩하게 지금 변해야 되는데 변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심판만 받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진리가 반드시 흘러가서 흘러가면 드러내서 난다고, 이 생명의 말씀을 들었다면 내가 반드시 거룩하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종교심이 있기 때문에 바른 진리만 들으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열심히 전도도 하고 교회도 짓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 봉사도 하고 열심히 있는데 귀에 가려운 말만, 내 듣기 좋은 말만 들었다고, 인간이 좋아하는 말만 들었다고, 쓴말을 들어야죠. 죄를 드러내야죠. 죄를 드러내지 않으니까 내가 변화를 받지 못하고 죄사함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에녹이 365세를 살았다는 것은 날마다 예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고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 뜻을 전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그렇게 살았다고 이렇게 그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자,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 자, 우리 삶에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있는데 우리는 우리가 걱정합니다. 내 힘으로 해보려고 하죠. 그런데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부르짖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이렇게 부르짖으면 안 되죠. 하나님, 이 문제가 무엇 때문에 왔습니까? 왜 나한테 이런 문제가 와서 왜 이렇게 공고하게 됐습니까? 내가 고치겠습니다. 주님 말씀해 주시옵소서. 자, 그렇게 기도를 하다 보면 생각나요, 안 나요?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십니다. 무엇을 고쳐야 하는지, 뭐가 잘못되어 있는지, 내 삶에서 어그러진 게 무엇인지, 내가 남한테 어떤 피해를 입히고 살았는지, 내가 잘못 가르친 이 비진리의 이 말씀을 가르쳐서 영혼들을 얼마나 마귀한테 갖다 줬는지, 자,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나 이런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럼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다는 것이죠. 깨닫게 해주시고, 내 말씀을 가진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래서 그 사람을 살린다는 것입니다. 부르짖어 기도할 때 부르짖는다고 해서 주여 주여 하고 막 소리쳐 목숨 놓쳐 다른 사람 집에 막 그냥 시끄럽게 하라는 게 아니고, 이 부르짖는다는 것은 내 마음이 간절하게 부르짖는 걸 얘기합니다.
목소리를 안 내도 부르짖을 수 있고 작은 소리로라도 부르짖을 수 있는 겁니다. 간절한 마음을 얘기하는 거지 소리 크게 질러갖고 옆집 사람을 문 두드리게 만들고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부르짖는다는 것은 간절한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마음. 소리 크게 하는 거, 그거는 목소리 큰 거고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에녹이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옮겨졌다는 것은 뭐냐면 내가 부활의 삶을 살고 부활 생명으로 하나님 앞에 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에서도 부활 생명으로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서 구별된 자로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의 더러운 속성으로 이 땅의 속성으로 이렇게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속성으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회복해서 아름답게 살다가 이 땅에서 살다가 이 땅의 속성, 땅의 사람이 아니고 들려졌다는 것은 땅에 살지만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런 뜻입니다. 에녹이. 자, 그래서 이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이 세상의 속성으로 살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이 세상에 묻혀 살았지만 내 마음이 땅을 향해서 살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 마음은 하나님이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녹은 은총을 입은 자는 뜻입니다. 봉헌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전을 봉헌해야 됩니다. 어떻게 봉헌해야 됩니까? 내 마음이 거룩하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회복해서 이 아름다운 거룩한 성전이 하나님께 봉헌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거룩한 산제사로 봉헌되는 것이 성전이 봉헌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를 올려드리는 거죠. 이것이 십일조가 올라가는 것이고 성전이 봉헌되는 것이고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거룩한 산 제물로 제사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고 이게 예배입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 자, 내가 만지는 떡반죽그릇마다 말씀이 열리고 내가 하는 사업마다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지 않고 내가 변화되지 않고 내가 잘 되게 해주세요. 축복해 이 땅에 복을 주세요. 이러니까 그게 기복신앙이라는 것이죠. 아닙니다. 여러분, 이 땅에도 하나님 잘 되게 해놓으셨습니다. 내가 거룩하고 아름답게 거룩한 성전을 만들면 하나님의 성전을 학개서에서 성전을 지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것을 육적으로 잘못 부리니까 보이는 성전 짓는다고 난리들입니다. 이게 아니죠. 내 마음의 성전을 지으라고요. 그러니까 육은 육이고 영은 영입니다. 육을 따라가는 자는 보이는 성전을 지을 것이고 하나님의 영을 쫓아가는 자는 내 마음의 거룩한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합니다. 육은 하나님과 상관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자, 육은 육이고 영은 영입니다. 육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나니 분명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변하지 않고 거룩한 우왕찬란한 그런 성전 지어놨다고 해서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아니요. 초막집이라도 내 마음에 성전을 지으면 하나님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이해하시겠죠? 예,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서 온전히 이 셋의 계보를 타고 이제 가인의 계보는 멸망의 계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 셋의 계보를 타고 예수님의 계보가 우리 안에 흘러 들어오고 또 전승되는 이런 귀한 삶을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